이게 내란죄가 성립되려면 에, 헌법에 의해서 설치된 국가기관의 권능 행사를 에, 못하게 할 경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국회는 당연히 헌법기구인데 그 국회를 사실상 마비시키고 또 다른 그 오공 대 국보위와 같은 비상입법기구를 만들어서 그걸 하려고 했으면 그 내란죄가 되잖아요.
그렇죠. 음.
그 부분을 딱 핵심적으로 물어봤는데 윤 대통령 답은 그거는 뭐 김용현이 썼는지 그 에이포 용지 그 내용을 누가 작성했는가, 그 김용현이 썼는지 내가 썼는지 기억이 잘 안 난다.
네.
그렇게 답을 했고, 윤 대통령 측 변호인들은 어 그런 거를 최상목 그런 내용의 쪽지를 최상목 당시 부총리에게 건넨 적이 없다. 뭐 이거 아닙니까? 그럼 누가 건넸을까요? 그리고 그게 한 가지 있고, 그다음에 지금 구속돼 있는 뭐 수방사령관, 방첩사령관 할, 할 것 없이 말이죠.
음.
뭐 문을 부수, 부수, 부수더라도 총을 쏴서라도 사인 일조로 해갖고 다 끌, 끌어내라. 근데 그 말에 대해서 윤 대통령이 어제 나는 그런 저 지시한 적이 없고